네.
잘 익었어요. 그리고 당도도 높고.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껍질이 있잖아요. 갓을 빨리 벗어야 이 매실이 안 떨어지고 있던데 그게 이렇게 물고 있으면 왜 그런 거예요? 작년에 보니까 그게 빨리 꽃 떨어질 때 그게 확 벗어져야 이게 포도가 잘 형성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포도 알맹이가 많이 다 떨어져 나가고 어쩌다 하나씩 붙어가지고 작년에.
올해는 매화를 치셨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거의 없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네, 한번 지켜보세요. 올해는 이제 조기 출하하시는 게 좋거든요.
예.
왜 그러냐면 제가 날씨 설명을 좀 드렸죠, 지난번에. 네.
포도농사 좀 짓는 아가씨고 자주 통화하신다 소리 들었어요. 저기 친구 딸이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그 아가씨가 이 저 기후 저기 예상도 그거 하나 주더라고요.
예, 예, 표. 예. 그거 보시면 지금 보세요.
음,
지금 거기 표에 보면 4월 4일서부터 5월 20일까지 거기 보면 뭐라고 써 있냐면 궐음풍목이라고 돼 있죠.
예, 예, 예,
그게 뭐냐면 음산한 기후가, 그러니까 차가운 냉기가 창궐을 하고, 그 창궐할 때 궐자거든요.
예,
음은 말 그대로 음의 기운, 냉기를 말하는 거예요.
예, 예,
냉기가 창궐을 하고 풍목, 바람에 나무가 흔들린다 그랬거든요.
예,
지금 바람 엄청 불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7월 20일서부터 8월 말까지 계속 흐리고 비만 온다 그랬거든. 큰 비가 온다 그랬거든. 그럼 그때 착색할 시기인데 착색이 어려워지죠. 그래서 부지런히 빨리 키워서 조기 출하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연구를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저희가 다른 사람보다 똑같이 문을 막았어도 지금 저희 거가 좀 빨라졌어요.
네. 그게 저희 한방 효소가 들어가면은 숙기가 좀 당겨져요.
근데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예, 여기 매뉴얼을 보니까 꽃피기 열흘 전에 한방 매하고 칼슘하고 철학해서 그대로 치고 아직은 안 쳤어요. 지금 꽃피고 있는 중이에요.
네, 치지 마세요. 완전히 다 떨어지고 나면 그래도 지금 그나마 매화가 다행인 게 날씨가 추울 때는 매화가 큰 몫을 하거든요.
예, 예,
날이 추울 때는 매화가 그래도 지 역할을 충분히 해서 오히려 도움이 됐을 거고요. 그 다음에 더울 때도 매화가 지 역할을 좀 해요.
예.
치면은 더위를 견뎌요, 이놈이.
아,
그러니까 꾸준히 이놈을 이제 쳐주시면 과가 모양을 이쁘게 접으면서 균형 있게 클 거예요.
아,
그러다가 막판에 아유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다, 뭐 좀 더 달았다든가 하여튼 개수 관리 하다 보면은 조금 그럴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럴 때 이제 한번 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비대원 처음부터 칠 생각하지 마시고 후반부에 해도 이게 깔도 내면서 도움이 되거든요.
비대원을? 예. 아,
키우면서도 깔도 지가 만들 건 만들고 다 해요.
적정 온도가 몇 도 정도?
네. 실내 온도는 35도 이상 넘어가면 안 돼요.
35도 넘어가게는 안 놓고 계속 문을 다 환기를 잘 시키고 저기 그러거든요.
네, 35도가 넘어가면 이게 광합성을 안 해요. 그래갖고 양분 생산을 안 하고 얘가 정체기가 와버려요. 고온 정체기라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35도 이하로 관리하셔야 돼요.
예, 요새는 지금 저기 문,
추우니까 오히려 지금은 가다 놓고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일단은 그 환경 제어의 문제니까 그때 가서 더우면 덥고 뭔가 아마 좀 또 그때 가서 또 관리해주고 해서 일단은 그때 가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지금 미리서부터 하실 건 아닌 것 같아.
궁금해서 제가 여쭤보고 이 저 한방 비대원을 언제 쳐야 적기인가 싶어서 그냥 한번 여쭤보고 이제
네. 거기 밑에 보면은 이제 써 있어요. 빨간 줄. 캠벨 같은 경우에는 굳이 비대 역할 아니면 사용할 필요가 없다라고 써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갖고는 계시되 일단 주로 매화 위주로 일단 가보시면 돼요.
네, 여보세요?
예, 한방매화죠?
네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김제 백구 댁이에요.
네네네.
한 필지는 완전히 수확 다 하고 이제 한 필지는 또 한 3일 있다 수확 들어가고 이제 나머지 이제 안 막은 거 그거 지금 주려고 그러거든요.
네. 네네.
비대원하고.
하시고 나서요. 다 수확하고 나서 감사비료 주시는 게 좋아요.
예.
매화로.
아, 매화로 지금 아주 건강하고 있어요.
예. 지금 수확 후에가 되게 중요해요. 내년 농사는 이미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수확하고 나서도 한두 번 정도 엽면 살포를 해서 그 나무들이 지금 이제 뭐 과를 땄으니까 양분들이 다 이제 몸에 쌓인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이 지금 저장된 걸 갖고 겨울나고 내년 봄에 꽃 피울 때 쓰거든요.
예.
그래서 수확 후에라도 그걸 쳐주셔야 돼요. 몇 번을.
예. 예.
어떻게 첫 번 딴 거는 정상적으로 잘 따셨어요?
잘 익어가지고 개화될 때 조금 발화돼가지고 송이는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잘 익었어요.
음, 네.
그리고 당도도 높고 어, 예, 송이는 적은데 저기 공판장에서도 우리 거를 가격을 최고 주더라고요.
당도 좋죠. 맛이 아주 깊은 맛이 날 거예요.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덕분에 매화 쓰고,
저 믿고 해주셔서 다 사장님 복이에요.
예.
네.
아, 예. 그 이제
열심히 하시고, 이제 나머지 건 언제 수확이에요?
이제 저기 한 3일 저 월요일 날부터 또 한 필지 저 1200평짜리 수확하려고 그러고 나머지 400평은 이제 가온 아는 거 안 막은 거 그거는 이제 지금 물 약간 눌르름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예전에 아마 사장님께 말씀드렸을 텐데, 요때 지금 요 시기에 비가 많이 오니까 우리가 배수 잘 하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예, 예,
지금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죠?
예, 날마다
예, 신기하죠? 지금 장마 끝난 게 아니에요.
예,
이게요. 제가 그때 드린 자료에 의하면 8월 말까지는 계속 비가 올 거예요. 막 며칠 계속 흐리고 비 오고 하루 이틀 막다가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배수 잘 신경 써주시고 있는 마지막까지 잘 관리하셔가지고 수확 다 하시면 아마 가격도 잘 나올 거예요.
예,
왜냐면 지금 워낙에 날이 안 좋아서 지금 8월 달에 원래 색을 내야 되는 시기인데 계속 흐리면 착색들이 안 돼서 아마 고생들 하실 거예요.
예,
그래서 사장님은 미리 알고 대비를 하셨으니까 잘 되리라고 봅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착색제하고 저기 비대원하고 조금 물 한 그 매뉴얼에는 한 30% 정도 들어오면은 주라고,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저기 한 필지 따낸 거는 두 번 착색고 두 번 쓰고 완전히 잘 익어서 땄고 지금 내일 모레 딸 것도 지금 착색고 두 번 주었거든요.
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네.
근데 다 잘 익었어, 지금.
네네네. 네. 아유, 인터뷰 한번 하러 가야 되겠네요. 잘 익은 놈들 좀 보러.
아, <laughs> 저희가 안 가면은 좀 보내드렸으면 할 텐데.
<laughs> 아니, 아니요. 제가 지금 이번 주 지금 상황 봐갖고 제가 이제 김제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좀 몇 군데 돌러 갈 거예요.
예.
한번 제가 찾아뵐게요.
아, 그러면은 전화 주시고, 저, 한번 오세요.
네네.
포도 맛이라도 보셔야지.
네, 인터뷰를 한번 해주세요. 시원하게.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